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아궈예요. 제가 개인적으로도 괄사를 진짜 정말 늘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언젠가 제가 괄사를 한번 하는 거를 영상을 보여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날이 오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데이코드 괄사 마사지기 이 제품과 이렇게 영상을 콜라보를 하게 되었고요. 괄사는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라는 문구가 딱 있잖아요. 여기 림프절 막혀있는 곳이랑 여기 귀 옆에 늘 이렇게 습관적으로 해줘요. 그리고 목 뒤, 어깨 여기 부분엔 필히 해주는데, 그래서 오늘은 뭔가 괄사를 해보는 리얼 후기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 제품을 오픈을 해보면 짠! 이렇게 파우치랑 이렇게 괄사가 있어요. 괄사가 여러 가지 타입이 있거든요. 미니 괄사라 해가지고 되게 이렇게 휴대하기 좋은 것도 있는데, 오늘은 데이코드 세라믹 괄사 사용을 해보는 리얼 후기를 보여드릴까 해요. 데이코드 세라믹 괄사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 괄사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이염이 돼도 오염이 돼도 이렇게 쉽게 이렇게 싹 닦아내도 되고, 그리고 그립감이 일단 엄청 좋아요. 이렇게 속근육이라 해야 되나? 그것까지 이렇게 깊숙하게 이게 압이 딱 이렇게 힘을 많이 안 들어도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림프절 마사지를 해야 되니까 제가 마사지 오일을 들고 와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데콜테 라인도 좀 발라주고, 그래서 여기 저는 영상을 보고 늘 항상 따라하고 있거든요. 아직 순서를 외우지 못해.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오일 발라주고 이렇게 측두근. 와, 진짜 시원하다. 여기 부위를 사용하면 엄청 시원해요.
휘뚜루마뚜루 진짜 초간단하게 괄사 마사지를 해봤어요. 괄사 마사지를 하니까 전체적으로 얼굴이 밝아지고 라인이 딱 정돈된 느낌 안 드시나요? 너무 잘 쓰고 있는 게 이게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느낌이 달라. 또 사용하고 난 다음에 가볍게 물티슈로 싹 닦아주던가 세척도 엄청 간단해요. 세라믹이다 보니까. 그래서 요거를 다 쓰고 난 다음에 이렇게 같이 보내주신 파우치에 쏙 넣어가지고 여행 갈 때나 이게 무게감이 엄청 가볍거든요. 진짜 한 번 사놓으면 계속 진짜 몇십 년이고 <laughs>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관리받으러 가면 진짜 가격대도 가격대고 시간도 돈이랑 시간이랑 막 많이 소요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거의 5분도 안 돼가지고 진짜 라인 딱 정리되고, 그리고 뭉친 거, 그리고 림프가 쌓여있는 것도 배출도 잘 되고, 적은 힘으로 속에 뭉친 근육까지 진짜 손쉽게 이렇게 풀릴 수 있어서 마사지 샵에 가는 것처럼 엄청 시원한 거예요. 또 안전성에 대해서도 아무래도 우려가 될 텐데 납, 비소, 그리고 카드뮴이 검출되지 않은 성적서도 있어가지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여러분들도 잘 뭉친다, 푸가 많이 쌓여있다, 그래서 뭔가 배출이 필요해 라고 생각이 드시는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저 친한 동생한테도 이 괄사 진짜 추천하고 또 선물도 했었거든요. 사용할 때랑 안 할 때랑 느낌이 빡 다르고, 괄사 마사지를 했는데 라인도 정돈되고 이게 순환이 되다 보니까 몸 자체가 순환이 제대로 되는 느낌, 딱 건강해진다는 느낌이 딱딱 드니까 여러분들도 괄사 마사지 너무너무 추천드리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 데이코드 세라믹 괄사 이 제품도 정말 추천드리니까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바래요. 자, 다음번엔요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즐거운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 안녕! 라인 진짜 완전 제대로 잡혔다.